이쪽에 다 있지.
응, 얘는 다 있어.
진짜 씨발 기초 체력 진짜 낮다. 아무리 봐도.
뭐냐니?
같이 일해보겠나?
좋았어!
아이고, 안 돼.
좋았어!
난 안 좋아. 오, 뭐지? <laughs>
같이 일해보겠나?
어.
우철이랑 연계 지리고.
야, 나 빅뱅 빨렸다.
미안한다!
똥 맛있던데.
<laughs> 우철이랑 둘이서 연계 씨.
와, 나 빅뱅 빨려다가 죽을까 생각했었는데 다행히 살아네.
성공적.
연계 궁 성공적. <laughs>
좋다.
내 중에는 아무도 안 좋아.
여기. 아, 타워칠이 왜 여기다 다 왔냐?
아, 킬 먹을 거 같네.
좀 싸고 왔는데.
링 먹을, 지금 링 저거도 못 가졌다는 생각에 전부 다 막 흥분해가지고. <laughs> 빈대집이냐, 이 미친놈들.
Help!
저쪽 가줘, 저쪽 가줘.
에, 아이고, 왜 낙내가 없어요? 님들아.
최구현?
아니, 미친놈들아, 그만해.
아우. 아우.
아, 이게 마이크 너머로 들리면은 좀 족같이 들린다, 이거. <laughs>
등천수도 취한다.
야, 오랜만에 방이글 이거 재밌는데, 이거.
나 이거 방목거리 시반데. <laughs>
나 방티형인데.
미친 방 덕후들이야, 이건. 트리시 빼고 다 방이냐, 그럼? 트리시 저것도 방 아니라?
아, 근데 나 일단 뭐 1티어. 1티 0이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 연기하고 가자, 한 번 더 하자. <laughs>
피해는 공이야?
티에는 방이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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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안 들어가?
도망갔잖아.
왜 안 들어가, 왜? 들어가.
아이고, 안 돼, 늦었어.
없어.
그렇지, 이 새끼야. 그렇지.
아, 미친놈들아, 그만해. 왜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들어가라 그러면 들어가면 돼요.
TN 남았다. TN 저기다. TN 저기다. TN 저기다.
맞다, 손!
빵 수 있는데 삐까? 미는데? 아우, 여러 번 취하네. 아, 아우, 너무 알코올 수치가 너무 높은데. <laughs>
이제 바지 입어야겠다.
이 바지.
누가 나를 불렀나?
야, 여기 있었다. 기다리자.
고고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나. 야, 이 새끼야.
아, 죽었어, 나도.
이거, 아이고. 무리했다, 이거. 띵.
네, 띵!
티딩팅. 나를 이렇게 세워줘. 짜.
아! <laughs>
저승달 실패.
아, 아직 허리 안 찍어가지고
아, 시바니.
조금 무리하셨네.
예.
시바니 왜 그러세요?
아, 저 여러분들 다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나가 죽어.
진짜 죽어라.
공도 없어.
<laughs> 진짜 죽어라.
루시 잡자.
오이씨, 안돼요, 안돼요, 안돼요. 그 앞에 보고 있잖아, 그씨. 그렇지, 그렇지.
모든 생명을 제거합니다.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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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옥중시라.
야, 일로 들어가면 되잖아. 글로
시바님 또 죽었어요?
네.
죽을 죄 졌어, 안 졌어? 어, 뭐야.
같이 일해보겠네.
오.
아, 뭐야 이거 왜 뒤에서 나?
야야야, 리첼! 피! 야, 이거 내가 두 번이나 던졌어.
아. 아, 시바니.
씨발님? <laughs>
시바르.
씨발. <laughs> 발음 조심해야 돼. 야, 가지마, 임마.
시바르님.
가지마.
시바리님.
시바리을님. 아, 시바리을님.
이제 똑바로 하겠다. 정신 차리고 해야지.
시발님.
아, 이게 시바르. 러시아 발음 아시죠? 시바르.
시바세키라 해라.
아, 시바사키. 일본 축구 선수.
이 끝도 없이 간다, 이 미친놈들. 한계를 알아라, 제발.
우리 한기가 어딨어 여기에.
와, 여기에 대구 민재까지 들어오면 답도 없겠다.
아, 개노다.
아, 토 나온다 진짜.
그래?
갑자기 토 나오기 시작한다.
그래? 그 사람도 뭔가 비범한 사람이냐?
비범하지 않고. <laughs>
돌기.
역비범.
아, 여기에 아재 냄새가
<laughs>
아, 노비범?
푹 나겠는데 나.
노비범. 여기 리체 있어.
리체 방이 있어.
공 있음 써.
네, 똑바로 했습니다.
못 잡았어 아직도?
너무 단단해요.
얘 방이요.
야, 이놈들.
제 방이고 나도 방이요. <laughs>
뭐 밀라드 방이라고?
난 공인데 긴장감이.
<laughs>
맞네.
살짝만 믿어볼까?
호자 잡았다, 호자 잡았다.
네, 안 돼.
안 될 것 같다. 나온나.
수준에 맞게 행동.
아, 미친.
조금 아까운데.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2.
장갑 찍어야 되는데 좋다.
리스폰이 4명이야. 벌써 4명이 늘어났어 갑자기.
제기랄.
또 슉슉슉.
왔다.
이거.
긴장 있는가? 여기 레베카랑 있는데 이건 다 모였겠지? 2번으로.
오, 어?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거
와, 야호, 아야!
때려 때려 때려.
좋은
너무 좋겠다, 진짜.
세이브다.
아니야? 적절한 진각 띄우기.
코라요?
어?
어?
코고라요? 코 고는 소리가 들려요. 이거 찜질방 수면실에서 심심치 않게 이건 모르네.
한 번 때려봤는데 큰 소리 있다.
아, 호자. 님들 호자 못 잡았어.
야, 빼, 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이고, 아파라.
레벨 개야. 맞아요.
공이구나. 너무했다.
뭐 임마.
거기 어떻게 안 되냐?
이바 타임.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야, 거기 다운돼. 여기 다운돼.
때려, 빠져, 빠져.
여기 다운돼.
빠져, 빠져, 이제.
맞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신나는 익스트림.
둘이서 살아남았어. <laughs> 둘 따고 살아남았어.
몰라.
역시 신동현.
역시 전민재.
<laughs>
서로 존경하는 모습 취한다.
<laughs> 리스펙. <laughs> 리스펙.
존경한다.
이것이
자랑스럽다. 본받는다.
우정뽕에 취한다.
얘네 원래 이랬어?
응. <laughs> 응.
<laughs>
이게 만났을 때도 이랬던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이스랑 게임을 잘 안 해봐서 난 잘 몰랐는데. <laughs> 아, 이런 애였구나.
친해지자.
즉
친구 아이가. 친구 아이가.
전지. 전지다, 전지.
와, 얘네들 감당이 안 돼. <laughs> 그만해, 멍충아.
이제부터 감당하면 되는데. 아, 너무 크게 했더니 목 아프다. <laughs>
이제 목 아파요. 나 그래서 안 하고 있었어.
잠시 보류하자. 이것도 휴식이 필요해.
야, 입천장 멍든 것 같아.
야,
오, 중앙으로 온다, 중앙으로.
똥 먹는 것도 적당히 먹어야 돼. 똥 먹는 것도. <coughs>
<laughs>
부다해.
오.
야, 왜 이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때려야 돼.
야, 전지 먹자. 띵띵띵띵띵 뭐. 이렇게 먹게 그냥. 네가 언제 갈지 몰라. 다음 피해.
됐어, 됐어, 됐어.
아재 빠져요.
네.
아재.
아이고, 글로 들어가네.
뭐야, 우리 설상곡 아니었어?
어디?
어, 뭐야, 왜 안 맞아? 아이, 매체.
역시.
어머야.
그래 간다.
친구 아이가.
아, 미쳤다, 이씨.
친구 아이가.
아, 엄마 얘네들아 비비 좀 해줘.
남자 아이가. 하나의 아이가.
알았다.
하나의 아이가.
애새끼들 떠노는 것 같아. 스트레스 엄청 받아.
파워 치고 빠지자 아이가.
눈에 맞게 행동.
빠지자, 빠지자.
치고 빠지자 아이가. 내 여친도 듣고 있는 거 아이가. 하지만 상관없다 아이가.
그런 의미에서는 정말 대단하다. <laughs> 정말 대단하다 너.
보지자 아이가.
지치지가 않아. 에너자이저요.
Thank you, sir.
아, 며칠.
얘들아, 이거 녹화돼 있어.
알고 있어? 볼 거야.
<laughs> 볼 거야.
아,
그 흑역사 예약이요.
없어요.
흑역사 예약이요.
오늘 잠잘 때 이불 뻥 찬다. <laughs>
그리고 신발이 실종당했지.
내가 왜 그랬지?
아, 내가 왜 이랬지.
근데 웃긴 건 영상 보고 더 좋아해서 더 한다. <laughs>
맞아, 다 그럴 수도 있어, 얘도.
아, 저기 임페님도 있어요.
아,
아, 임페님 나갔네?
듣기 싫어서. <laughs>
크게 때부터 나온 것 같은데.
다행이다.
<laughs> 아, 다행이야.
다행이다. 승철 맞다, 승철이.
맞았네.
승철이 맞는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내 방이라서.
오, 씨를 가져갔다.
어?
뭐야?
어? 저게 뭐야?
어, 뭐,
운동 뜬다 저거.
누구야? 우리 시종이 괴롭힌 사람 누구야? 다음 누구야? 루이스야? 누구야? 너야? 미첼
마무리.
마무리.
역시 광익을 알겠습니까?
역시 쳐맞아야. 역시 강해진 건 못 쓴다.
야, 이 에이스의 영광을 재경이 빼고 님들에게 돌리겠습니다. <laughs> 재경이네 크를 안 해줬어.
아, 누구냐?
<laughs>
크 타이거즈야.
호응이 없어요, 호응이.
크 타이거즈.
남자가 호응이 없어요.